참 날씨가 많이 더우시죠? 우리 성도님들 평안히 지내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은 주말 벌써 되었습니다. 이 시간 사도행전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이다 하니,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 일을 처결하리라 하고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바울은 사백칠십 명이나 되는 많은 군인들의 호위를 받으며 안전하게 가이사랴에 도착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또 한 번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데요. 바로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몇 명의 장로들 그리고 더둘로라는 변호사를 데리고 그곳에 와서 바울을 고초하는 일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앞서 바울을 제거하려던 그 유대인 비밀결사대의 계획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자 대제사장이 직접 나서서 바울을 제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달변가였던 변호사 더둘로는 벨릭스 총독 앞에서 아주 달콤한 말로, 그럴듯한 말로 바울의 죄명을 늘어놓고 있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말한 바울의 제목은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하나는 오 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것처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였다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 일을 벌인 바울을 마치 전염병을 옮긴 사람처럼 비유하면서 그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안 좋은 영향력을 받고 걷잡을 수 없이 그 안 좋은 영향력이 퍼져나가고 있다라고 고소를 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잦은, 잦은 폭동에 시달려온 이 총독 벨릭스에게 있어서 이 폭동의 불씨와도 같은 그 마치 전염력을 가진 어떤 그런 병과 같은 그 행동을 바울이 하고 있다라는 말은 굉장히 민감하게 다가오지 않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참 달변가답게 더둘로는 이 총독의 심리를 잘 파악하여서 그가 반응할 수 있는, 민감해할 수 있는 그러한 용어로 또 표현으로 바울을 절대 용납해서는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언급한 바울의 그 제목은 오 절 하반절에 나온 것처럼 그가 나사렛 이단의 울음 우두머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단에 해당하는 말은 두 가지 의미를 포함하고 있는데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그들의 정통 교리에서 어긋난 무리라는 그러한 뜻을 이 이단이라는 표현이 가지고 있고요. 또 하나 로마인들에게 있어서는 불순한 세력들, 그들은 심지어 종교적이고 또 정치적인 폭동을 일으킬 수 있는 아주 위험한 무리라는 그러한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이 역시 바울을 사회적으로나 종교적으로 어떤 암적인 존재, 사회에서 필요 없는 악한 존재라는 그런 인식을 갖도록 하기 위한 그런 또 하나의 바울을 얽어매기 위한 그런 하나의 좋은 그들에게 있어서는 핑계가 되었던 것이죠.
세 번째로 바울의 제목은 육 절에서 그가 성전을 더럽혀, 더럽히려 했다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당시 제사장들은 사두개인들이 담당을 하고 있었는데요. 이들은 로마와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었습니다. 로마의 권력의 비호 아래에 이 사두개인들의 제사장직 역할을 수행하는 일들이 가능하였는데요. 그런데 바울이 제사장인 자신들을 따르지 않는 것을 마치 성전을 더럽힌 것이다 라고 하면서 바울의 그 행동에 대해서 고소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에 대해서 로마에, 억, 로마에 대항하고 있고 자기 고집을 부리면서 말을 듣지 않는 아주 못된 사람이다라고 하면서 모든 죄를 그에게 뒤집어 씌우고 있는 것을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변호사 더둘로의 이런 고발에 대해서 이제 몇몇 유대인들이 동조를 하면서 그의 말이 맞다라고 하면서 힘을 실어줍니다. 그러나 벨릭스 총독은 나름 균형을 유지하려고 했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한쪽의 입장만을 듣는 것이 아니라 바울이 그러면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바울의 이야기도 들어야 하겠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데요. 본문 십일 절부터 이십 절까지는 이제 자신을 억지와 거짓으로 고소하고 있는 그 유대인과 변호사 더둘로를 상대로 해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반박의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우선 바울은 자신이 소요를 벌였다는 그 주장에 대해서 십일 절부터 십삼 절에서 예루살렘에 간 지 단 십이 일밖에 되지 않았는데 어떻게 유대인들을 모아서 그 짧은 시간에 선동해서 그렇게 소요를 일으킬 수 있느냐라고 하면서 현실적으로 그건 불가능한 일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루살렘에 간 것은 종교적인 목적으로 간 것이지 어떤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그런 목적을 가지고 간 것은 절대 아니다라고 하면서 자신은 소요를 전혀 일으킬 마음이 없다라고 말, 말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는 이 고소에 대해서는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신은 순수하게 하나님을 믿고 또 바른 신앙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이지 정치적으로나 사회적으로 또 종교적으로 어떤 치우치고 악한 마음을 가지고 잘못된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성전을 더럽히려 하였다라는 내용에 대해서는 십칠 절부터 이십 절 말씀을 통해서 자신은 성전에서 절차에 따라서 정결 예식 행하는 것을 보았고 규례와 법도를 지켜서 그곳에서 잘 있었을 뿐 소동과는 전혀 무관한 것이고 성전을 거스르는 그러한 행동이나 말을 한 적이 없다라고 하면서 오히려 자신을 고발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거짓과 선동으로 자신을 모함하고 있다라고 반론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벨릭스 총독은 두 사람의 입장을 다 듣고 나서 참 정치적인 사람이었기 때문에 자기의 이해득실을 따져서 더 정치적으로 유리한 것을 선택할 수도 있었을 텐데 자기가 듣기에도 이 대제사장 아나니아와 그 일당들이 벌이는 그러한 내용들이 하는 이야기가 전혀 사실과 다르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 수 있었기에 그는 대제사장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바울의 이야기를 더 중요하게 여기면서 백부장에게 명령해서 바울을 잘 지키고 그에게 자유를 주고 오히려 친구들이 바울을 잘 돌봐줄 수 있도록 하라라고 하면서 바울을 편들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가이사랴에 도착한 바울에게 또 다른 커다란 어려움이 기다리고 있었죠. 바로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하고 있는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하고 굉장한 위험과 어려움을 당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어려움 가운데에도 당당하게 그 거짓에 맞서서 침착하게 반론을 벌이고 있는 바울의 모습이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는 십오 절과 십육 절에서 밝히고 있죠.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항상 양심에 거리낌 없기를 힘쓰니이다라는 이 바울의 고백처럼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양심에 거리끼는 행동하지 않고 성실하게 바르게 그는 늘 살아가고 있다라는 그의 고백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처럼 그는 그렇게 부끄러움 없는 삶을 살았기에 오늘 이 어려움 속에서 당당하게 맞서 자신의 이야기를 펼쳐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바울의 삶과 양심은 세상의 권력이나 자기 욕심을 위한 것이 아니었죠. 하나님의 영광과 그분의 나라를 위한 그것의 목적을 맞추어져 있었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도 그는 용감하게 담대하게 자신의 이야기를 할 수 있었고 그 상황에 맞설 수 있었습니다. 주님의 가르침을 따라 주의 제자로 살아가기를 원하는 우리들, 우리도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거짓과 모함, 오해와 여러 가지 불순한 것들이 많이 있는 이 세상 속에서 자칫 나의 이익을 위해서, 나의 어떤 유익을 위해서 그런 것들과 타협하려고 하는 그러한 유혹을 받을 때가 참 많이 있죠. 그리고 여러 가지 오해와 모함과 어려움들로 인해서 마음이 아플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원망이나 불평으로 그것을 맞설 것이 아니라 그 상황에 담대하게 맞설 수 있는 용기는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양심의 거리낌 없이 성실하고 바르게 살아가기를 힘쓸 때 우리는 담대하게 그 상황을 맞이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께만 향한 채 내 이익이나 욕심, 그것이 아니라 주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살아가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게 될 때, 만일 어떤 어려움을 당하게 된다 할지라도 그 어려움과 고난 앞에서 우리는 담대하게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경험을 통해서 주님을 더욱 굳건하게 바라볼 수 있게 될 것이고, 나를 향한 주님의 그 사명이 무엇인지를 확신하게 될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 허락하신 오늘 이 하루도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양심의 거리낌 없이 당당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힘쓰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삶 속에서 내 욕심과 계획이 아닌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 양심의 거리낌 없이 최선을 다해 살아갈 수 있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두 번째로 네팔에서 사역하시는 유정미 선교사님, 이방 종교의 영향 아래 있는 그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구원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말도 안 되는 모함과 거짓으로 고소를 당하고 있는 바울의 어려움을 보았습니다. 참 힘들고 지치는 상황이었지만 그는 담대하게 맞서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지혜를 당당하게 이야기할 수 있었습니다. 그가 그럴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양심의 거리낌 없이 열심히 살았기에 그는 그렇게 당당하게 맞설 수 있었다는 것을 기억해 봅니다. 이 세상 가운데 우리도 내 욕심이나 내 이익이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 앞에 부끄러움 없이 내 양심에 따라 주의 영광을 위하여 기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네팔에서 사역하시는 유정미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건강 주시고 또한 여러 이방 종교가 많이 있는 그 땅에 하나님께서 늘 인도하여 주셔서 담대하게 사역 잘 감당하실 수 있도록 함께해 주옵소서. 주말을 맞아 우리 성도님들 주일을 잘 준비하게 하시고 또 오늘 진행되어지는 모든 일정 가운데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